근데 가죽이 진짜 얘들아 <laughs> 얘들아 얘들 우와. <laughs> 엄마 별이한테 기린이 꼭 보여주고 싶었거든.
있어?
짜잔!
고기야, 통과.
기린 어딨지, 기린?
엄마도 있어. 고양이는 아직 아니야?
아직 아기들. 사자는?
아직 고양이는 얼어?
널널하게 해줄게. 거야. 오연이는 어려서 못해. 어려서 공짜래. 동그라미가 있네.
아직.
이 정도면 됐지?
하나, 둘, 셋, 김치. 김치. 간식 먹을까? 별이 배 안 고파? 배 안 고파? 그냥 동물부터 보러 갈까, 그럼? 알았어. 그럼 동물부터 보러 갈 사람.
저야.
<laughs> 너 지금 코 빨개.
엄마 비켜봐, 안 보여.
얘는 위에 있고 얘는 아래.
아래로 갔다가 올라갔다가도 할 수 있나 봐. 뭐.
아, 올라간다.
진짜 올라간다, 올라간다.
계단으로.
움직이는 거 마치 내 모습 같은데?
엄마 침대에 올라가는 거랑 비슷하게 생겼다.
<laughs> 한 달간 안녕. 가자.
떨어지는데.
다른 친구 아니야. 저 친구는 똑똑해서 안 떨어질 거야.
또 올게.
또 올게.
또 올게.
가자.
안녕.
아, 곰 어땠어? 무서웠어? 안 무서웠어? 곰 안 무서워? 이제 진짜 무서워. 사자 보러 갈 거야. 호랑이. 진짜 호랑이. 인형 호랑이 아니고. 엄청 크다, 그치? 저기 서 있는 거 봐봐, 오빠. 저기 서 있는 거 봐봐. 아니, 저기 서 있는 거 봐봐. 진짜 무서워.
아다.
다니까? 사자 아니고 연아 호랑이. 저기 뭐예요?
고양이.
호랑이. 안녕, 호랑아.
수영이나.
진짜 멋있지?
고양이. 아가. 이거 잘려있는 한 개.
귀가 잘려 있는 게 아니라 원래 저렇게 생긴 거야, 별아.
아직.
그러네. 별이 말이 맞네. 진짜 오빠 귀가 조금 잘려 있네, 얘. 별이가 눈이 잘 보네.
그렇지.
얘 쪽 호랑이 귀가 약간 잘려 있어.
우와.
그걸 발견했네, 별이가.
우와,
귀가 약간 잘려 있거든, 끝에가 보면.
됐다.
이거. 고마워. 밑으로 쳐다봐줘서. 어머, 어머, 쟤네 부부인가 봐, 부부. 부부다, 부부, 부부, 부부.
아, 봐봐.
무섭다.
호랑이는 이렇게 올라가.
등 근육 봐. 아, 얘는 암컷인가 수컷인가 보다.
난 내려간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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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근데 가죽이 진짜, 얘들아, <laughs> 얘들아, 얘들 정서상 좋지 않다. 얘들아, 보지 말고 갑시다. <laughs> 얘들아.
오지 마.
찍어, 찍어, 빨리. 얘들아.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얘들아, 가자. 가자, 가자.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여기서 성교육을 하고 싶진 않아. 빨리 가. 성교육을.
귀여워.
뭐.
고양이가.
아니야, 조용히 하고 가.
안녕 우리 왕왕이. 아 귀엽다. 얘 뭐야? 강아지야 뭐야? 왜 와?
응, 어.
꼭 강아지 같다 그치 별아? 강아지 같이 생기지 않았어?
하나지.
우리 별이처럼 귀여운 강아지 같네. 어잉? <laughs> 아, 저기요 아빠 깜짝 놀랐잖아요. 뭐예요 별아? 아 귀여워. 아가들 같아.
호연이 같아.
어 우리 별이 오현이 같아.
별이 같아?
<laughs> 별이가 너무 좋은가 본데?
어떡할 뻔다.
아니 손가락 빨면 안 되지. 손가락에 세균이 많아.
하지 마.
어 손가락 빨면 안 된다고 얘기해줘. 어머 진짜 손가락 빠네. 진짜 빠네.
그렇지, 보여줘요.
<laughs> 맞아. 손가락 빨면 돼, 안 돼?
근데.
맞아. 오현이 손가락 빨면 안 돼. 그치?
네. 똑바로.
또 빨면 안 돼. 기린 보러 갈 사람. 기린 보러 갈 사람. 우리 그 전에 간식 먹을까요?
왜?
어떤 간식 먹을까? 아빠 근데 위험해요. 두 손으로 잡아요. 이러다가 큰일 나요. 출발한다. 첫 동물은 뭐가 나올까 과연?
자, 가장 먼저 우리 곰들의 집으로 들어갑니다.
우와.
과자 먹는다.
다 먹을 때까지 보고 갈 거야.
어.
막 다리 사이에 숨겨놓고 다 먹고 있네.
어때?
자기 못 먹었다고 아저씨 옆에 매달려 있는 꼬마 곰도 있고.
나 곰 앉은 거 봐봐.
네.
별아 곰이 애교 피운다. 애교.
얘네들은 곰이 아니라 돼지인가 봐.
애교.
여기서 바이바이 하고요.
안녕 곰아.
자, 버스가 여기 문 앞에 있고요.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4마리는 엄마 호랑이하고 삼둥이가 나옵니다.
호랑이야. 그래 사자라 하자. 알았어. 조용히 해 조용히.
찾아.
어 사자야 사자. 알았어 사자야.
작년 7월에 3마리가 태어났거든요.
우와.
1년이 안 됐네.
우와.
한번 올라와 봐. 올라온다, 올라온다. 이야, 점프.
우와. 우와.
설마 우리가 먹잇감으로 보이나?
우와. 아, 아빠 별아 어때? 별아 일렬 관람 어때? 호랑이 어떻게 생겼어?
야, 이 녀석들 오늘 날씨가 추워서 안 자는구나.
와.
사자들이 추위를 좀 많이 타요.
와 진짜.
우리 잡아먹고 싶은가 봐.
와 진짜 멋있다. 별아 코끼리 커 작어?
아저씨, 나 여자친구 좀 소개시켜 주세요.
엄청 크지? 코끼리 엄청 크다. 와. 왜 나 코끼리?
아니, 밥을 얼마나 많이 먹길래 응가를 저렇게 많이 쌀까?
방금 뭐 했는데?
코끼리 멋있다. 와 아빠가 커 코끼리가 커.
30살 먹은
기린이다 기린. 우와.
저렇게 밥을 잘 먹어서 키가 저렇게 쑥쑥 컸나 봐.
은아 기린.
버스보다 키가 더 크네.
저게 뭐야 뭐라?
쟤는 나무가 아이스크림인 줄 아나?
우와. 와 안녕. 여기 봐봐. 냠냠한다. 냠냠. 냠냠.
거야, 어투니.
맞아 원숭이 거야. 우연아 웃기끼끼지 웃기끼끼.
어집에 우유 어투니 거야.
<laughs> 원숭이 안 먹어. 우연이 안 먹었어. <laughs>
아니,
펭귄이다, 펭귄. 수영 잘한다, 그치?
와, 펭귄 <laughs>
수영 잘한다. 저기 있어, 봐라.
아리 뽕 어디? 우와, 아리 뽕 아니.
오빠 이거 오빠 이거 오빠 이거 봐. 오빠 똥 쌌어.
와, 끝났어.
<laughs> 오, 별이도 안 해. 똥 싼 거 어떻게 알았어? 별이야 흰색 똥이야.
별로 알고 싶지 않아.
아, 그래?
나 하얀색인지 처음 봤어.
어, 나도. 새똥처럼 싸네. 가자. 알았어. 사진 찍는 데잖아. <laughs>
아,
나도 사진 찍을래. 나도 <laughs> 사진 찍을래. 나도. 펭귄들, 우리 펭귄들. 펭귄 구경했으니 새 보러 가자. <laughs> 별아, 냄새나? <laughs> 어, 딴 데 가자, 딴 데 가자.
별이 예민해.
오빠, 다음 난관이 있는데요.
일로 나간다.
<laughs> 아, 어떤 거?
엄마, 사고 싶어.
어떤 거? 그거 사달라고? <laughs>
엄마,
돈 내야지. 삑 해야지, 삑해. 삑해. 가. 삑해가 얼만데? 얼만데? 가.
별아, 이거 봐.
오빠, 걔 유니콘 요즘 좋아해. 너는 왜 서서 마셔? 앉아서 마셔. 엄마 옆에 앉을 사람. 자요, 일로 와. 옆에 앉아, 엄마 옆에. 별아, 오늘 뭐가 제일 재밌었어? 엄마는 사자 본 거.
나는 코끼리.
별이 코끼리? 코끼리가 그렇게 큰 줄 알았어?
응.
사자가 이렇게 털이 있었지?
어떡해요? <laughs>
뭐라, 뭐 소주 먹듯이 먹네.
아빠 해줘요.
아니, 너 모르는 그 아빠도 한 입 먹게 그러면.
아, 네. 오늘.
더 무서워. 아빠가 있어서 무서운가 봐, 그래도. 별아, 호랑이가 더 무서워.
고양이에요.
호랑이가 더 세. 무서워. 안 들려.
자, 가장 잘 보이는 데서 버스가 멈추니까요. 잘 안 보이시거나 사진 촬영하실 분들은.